동캐, 동캐 한번 띄워볼까? 동캐스나 띄워볼까? 열 번만 해볼게요. 동캐스나 하면은 돈 두 배 준다 그래서. Yes, it's Roblox. Do you like this game? 동캐스나. 아, 스돈. Bye bye. Goodbye. 아, 나는 이게 운이 없어. 이 인체는 잘 안 되더라고. 동캐스나. Critical 일. 잠만. 이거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스돈 세 개 떴다고? 게임, 게임 중에 돈 두 배. 버그인가? 스나 동캐. 아! 아니, 이게 진짜 안 떠. 이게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칠오 퍼센트, 오 퍼센트거든? 근데 진짜 안 떠. 어? 아. 야, 벌써 한 스무 번 하지 않았어? 이게 확률적으로 스무 번 하면 나와야 되는데?
세 번만 더 해볼까? 어? 어쌔신! <laughs> 야, 이게 뭐야. 돈캐 어쌔신 떴잖아. 이걸 어디다 써. 돈캐 어쌔신. 돈캐 어사시, 어쌔신 팝니다. 돈캐 어쌔신 팝니다. 어쌔신 돈캐 팝니다. 아, 진짜 심하다. 야, 어떻게 어쌔신이 뜨냐? <laughs> 어? 나 돈캐 또 있었네? 돈캐 딴 거 띄워야겠다. 아, 돈캐가 내가 더 있었구나. 돈캐 스나 한번 또 띄워볼게요. 돈캐가 아직 남은 게 있었구나. 아, 어쌔신 <laughs> 사 점 칠오 퍼센트 뜰 수도 있지. 자, 이제 스나 띄우자. 스나. 돈캐 스나 띄우자. 스나가 진짜 안 나와. 어, 떴다! 아! 아, 한 칸 차이. 야, 그래도 그 사 점 오 퍼센트가, 이거 보시면은 확률이 사 점 칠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대충 스무 번 하면은 하나 떠야 된다는 얘기거든? 스무 번에 한 번씩 떠야 돼. 스무 번이면은 천! 천 쓸 동안에 하나씩 떠야 돼. 돈캐 마스터. 어? 와, 깜짝이야. 슈퍼 페이데이 뜬 줄 알았어. 슈퍼 페이데이 뜬 줄 알았어. 자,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스나만 뜨자, 스나. 스나만 뜨면 되지. 어? 스나! 아. 돈캐 마스터 뜨면 이거 진짜. 스나. 마스터까지 바라지도 않는다. 돈캐 마스터 뜨면 무슨 장점이 있나? 어쌔신 돈캐 팝니다. 여러분. 하나 더, 하나 더. 아. 어쌔신 돈캐 팝니다. 아, 또 어쌔신 뜰 뻔했네. 크리티컬 삼.
자, 스무 번에 한 번은 떠야 돼. 골드, 골드 컬러 하나 떠야 돼. 페이데이, 어쌔신, 아니면은 쟤 뭐야, 스나. 요 세 개 중에 하나 떠야 돼요. 스무 번, 스무 번에 한 번 정도 떠야 돼. 확률상. 항상 확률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확률상 그렇다는 거지. 어쌔신 한번 떴고, 어? 아, 불안해. 자, 스나나 뜨자. 스나 동키 한번 써보자. 잼 다 쓰겠는데 이러다가? 지금 잼 두 배 이벤트도 없는데. 형, 내가 스나 동키 하나 더 뽑으면 살래? 아, 저는 내부 거래는 안 합니다. 구독자, 시청자하고 거래 안 합니다, 저는. 이거 계속 하다 보면 뜨겠지. 안 뜰 수가 있냐? 페이데이? 아, <laughs> 페이데이만큼은 제발. 어, 구백구십밖에 안 남았어, 이제. 나가서 기분 전환 좀 시키고 와야 되나? 자, 기분 전환 좀 시키고. 마스터 뜨면 진짜 웃기겠네. 자, 스무 번 하면 하나는 골드 떠야 돼. 페이데이던지 어쌔신이던지. 스나! 아! 페이데이! 슈퍼데이! <laughs> 어쌔신! 와. 잠만, 이제 뜰 때 됐는데? 이거 안 뜨면 에반데, 이거? 이거 안 뜨면 에반데? 야, 봐봐. 이게 확률이 사 점 칠오면은 오 퍼센트 스무 번에 한 번 정도는 떠야 돼. 이거 에바지. 지금 스무 번 더 돌린 것 같은데? 아, 깜짝이야. 안 뜨네.
내가 오늘 벨로포 홍보 영상까지 만들어줬는데 이게 안 뜨나? 자, 이제 아홉 번밖에 안 남았다. 페이데이? 아, 페이데이 뜨지 마라. 어, 춤춰줘서 고마워. 응원해주고 있어, 지금. 스나 돈캐 떴어? <laughs> 아, 와. 치피치피는 잘 뜨는데. 아, 스나. 한 칸 차이. 오늘 타드가 떠서 그런가? 스나! 아. 어쌔신 돈캐 떴어. <laughs> 아, 심했다. 어쌔신! 아! 스나 안 뜬다에 한 표. <laughs> 야, 이제 세 번 남았다. 스나! 으아. 자, 한 번, 두 번. 마지막. 자, 저기 황금 의자에 황금 변기 한번 앉았다 와야 돼. 그렇지. 자, 정신 집중하고. 마지막 한 번이다. 자, 이런 것도 다 풀어버려, 그냥. 이런 거 빨리 털어버려. 어, 나 오백 승 넘었네? 자, 간다. 마지막. 어디냐? 간다! 헐. <laughs> 실패. 오늘 크리티컬 삼 동캐하고 어쌔신 동캐 얻었습니다. 야, 동캐가 어쌔신 정도 돼야지. 어? 그렇지 않냐? 어쌔신 정도 돼야지. 잠만. 여기 가서 사야겠다. 오, hi. 아, 스나가 안 보이면 안 뜨는 거야? 자, 거래 들어간다. 어쌔신, 어쌔신 동캐 팝니다.
<laughs> 다이아 이천오백 개 썼어. <laughs> 아, 진짜 웃기네. 할 게 없네. 자, 오늘 랭킹 한번 볼까요? 나의 랭킹. 오백 승 넘었는데. 오, 어, 나 떨어졌어. 이십구 등. 와, 얘 오백일 승이야.